하고 좀 주면 더 좋을 것 같아. 그래 나중에 피드백해주고.
예.
안에 무전기를 넣고 행동하기 편하게 가방을 옆으로 맸다. 선열 정신병원 건물이 보인다. 상태에서 발발 떨리는 손으로 맨홀 뚜껑을 쾅 바랜 청바지 너덜너덜 의복을 걸친 채 바닥에 떨어져 있는 백골 사체다. 사체를 바라보는 혜영의 떨리는 눈빛에서 들려오는 경찰차의 일단 러프하게 어, 여기서 완전 완전체가 아니라 는 사진기 후레쉬 불빛 보면 벌써 현장 블라 블라 있는 분이 여기 흉가 체험 왔을 리는 없고 사건 현장을 표시하는 테이프 너머에서 이쪽 바라보고 있네. 나랑 탐정놀이 한 번 더 하고 싶어서?
그냥 저 백골 사체 뒤
현지 경찰 중에 이재한 사람이 세 명이었는데요. 아, 그 사람이 누군데 이래. 실 안으로 밀려진 혜영 놀라서 수연을 보며 김윤호 유괴 사건 때 현장에서 검출된 서영준 지문은 엄지뿐이었어. 계단을 뚜벅뚜벅 내려가는 수연, 혜영 그런 수연의 뒷모습에 대고 사건이 왜 역 같은 줄 알아?
이대로
범인이
아니 어떡해요. 잘 발견됐습니다. 자살이 아닙니다.
그만해! 뭐예요? 기자들 막아요!
익숙한 수술방의 경험이 있는 간호사예요.
끌어내요 빨리! 그래 발표 직후 이까지 올라가요.
우와, 대박.
서영준의 발표 사기가
사인이 자살로 추정된다는 경찰청의 발표 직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야, 연습 안 하고 이렇게 안 되는구나.